Hi, 반도체형 반영입니다. 예, 수영장 가는 길이고, 아, 어제는 뭐 여차저차 뭐 일도 많이 좀 있고 감기 잔기침이 조금씩 있어가지고 좀 말을 하니까 좀 기침이 나와서 좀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일했고 또 열심히 이제 크로스핏 운동 갔다 왔고, 지금은 또 이제 수영장을 갑니다. 또 감기약을 먹었더니 또 이제 기침이 좀 덜 나기 시작하네요. 일단 반영 컨셉 알지? 어, 반말하는 형이고 친한 형이 친한 동생에게 이제 알려주는 컨셉의 이제 반말형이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계속 신규로 듣는 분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계속 얘기해 주는 거야. 뭐 어차피 인사말이니까 듣던 친구들은 막 자꾸 이게 막 빙의돼서 막 아침부터 막 반말형, 반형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 인사말이다. 음. 그리고 한 이십 년 했고 이제는 산전수전을 좀 겪어서 시장의 view를 좀 혼자만의 view를 보다가, 아, 이제는 음지에서 양지로 한번 나와줘야 되겠다. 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리고 이 영상이 몇 년이 또 기록된다면, 어, 이 반영의 자녀들에게 엄청난 교육 자료로 남지 않을까. 그때까지는 어느 정도는 다 무료로 다 푼다. 백 번 들어라. 음, 나중에 아들에게 용돈 받으려고 찍는 영상이다. <laughs> 웃자고 얘기하는 것도 하는 거고. 일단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렇게 고점을 try를 계속하고 있는데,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매수하는 개인들 많을 거야. 근데 막 불안하지. 지금 분위기는 그래. 반영이 이제 돌아다니고 이제 사람들 만나는 이제 직업을 하다 보니까 뭐 삼성전자 샀다. 이제 삼성전자, 아, 저는 오만 원대 사는 사람이 있고, 뭐 팔만 원대 산 사람도 있고, 이제 들어온 사람도 있고. 근데 주린이들 개인들이 제일 많이 아는 주식이 뭘까? 뉴스에서 제일 많이 얘기하고, 그리고 또 알고, 주식 처음 들어오면은 사는 주식들이 뭘까? 그게 삼성전자, 하이닉스야. 근데 이 주식이라는 거는 이격도라는 게 있어. 오늘은 주린이 특강인데 이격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려고 해. 이격도.
이 이백사십일 선 중장기 이평 반영 얘기해줬잖아. 만약에 이백사십 정배열 모르고 역배열 모르는 이제 반영이 이제 형님, 누님, 아우 님들이 있다면 이전 영상을 좀 계속 봐야지 돼. 뭐 이백사십일이 뭐 하는 선인지, 백이십이 뭐 하는 선인지, 배열이 어떻게 되는지, 정배열이 뭔지, 역배열이 뭔지 이런 거를 계속 얘기를 해줘야 돼. <clears throat> 삼성전자는 지금 하이닉스랑 이격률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어. 이백사십일 선에. 그러면 이 아이는 이평들이 고점에서 차트들을 만들면서 기다리면서 이백사십이랑 백이십이랑 육십을 기다릴 수도 있고, 아니면 내려와서 이평들을 끌어올릴 수도 있어. 이 이평들이 어느 정도 이 십육만 원대, 십오만 원대를 올라와 줘야지 돼. 위로 끌어올려야 돼. 그물들을, 선들을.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야지만 주가가 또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 고점에서는 이런 방향이 나와. 가격을 조정받아서 가격 조정을 받던가. 그러면 이평들이 다 이제 배열들이 다 올라오게 되는 거고, 가격 조정. 그리고 또는 기간 조정. 시간을 주면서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박스를 쳐. 근데 가격은 많이 안 떨어져. 그러면 이제 개인들은 또 이제 아, 스트레스 받지. 돈 벌었다는데 나는 못 벌고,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야? 이런 생각이 또 들고. 그런 게 이격률. 그리고 역배열로 내려가서 주구장창 내려가다가 또 한번 퉁 위로 상한가도 치는 것도 있고, 위로 한번 퉁 또 올라올 때도 있고, 그럼 거기 개인들 따라가고, 그러다 보면 또 내려가고, 이래서 어, 왜 내가 사면 고점, 어? 내가 팔면 어, 바닥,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이 차트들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좀 부족하다라는 게 포인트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개인들은 차트를 읽을 수 있는 정확한 눈이 필요해. 그런 부분을 반영이 주식교육에서 수록하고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을 알려주고 있는 거고. 하여 삼성전자는 현재 이격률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 진짜로 오만 원대부터 쉬지 않고 올라온 주식 차트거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시총 상위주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경우에, 이게 돈으로 끌어올린 차트고, 그리고 큰 세력들이 어, 이걸 끌어올린 차트다. 어, 그냥 개인이 끌어올리고 기관이 이 삼성전자를 끌어올릴 수 없다라는 게 포인트야. 뭐 현 정권에서 뭐 그런 얘기 나오잖아. 아, 코스피 오천 보냈고 부동산도 어 이재명 대통령이 했으니까 잡는 거는 쉬운 거다. 코스피 오천 보내고 응, 코스닥 삼천 보낼 수 있다. 뭐 이게 정부의 이제 자신감 있는 말들을 많이 하잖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반영 생각에는 주식은 심리이기 때문에 뭔가 안정감인 심리를 많이 만들어줬어. 뭐 예를 들면 대내외적인 계엄 이후에 불안한 한국장의 정상화, 그리고 불안했던 대북 정책 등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거에 대한 불안했잖아. 우리나라는 전쟁 이슈가 있었고 언제든 뭐 어? 북에서 뭐 공격도 해가지고 뭐 꿍꿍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한 불안에 대한 심리가 되게 안정적으로 됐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보는 눈에도 어? 대한민국 시장이 불안했던 뭐 계엄이나 뭐 전쟁 이슈로 인해서 불안해서 들어오지 않았는데 어, 사도 되겠네? 뭐 이런 이슈가 생긴 거야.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이렇게 급등하게 된 거다. 그리고 보면은 그래서 뭐 반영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라 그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격이 많이 고점에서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이백사십 일과 육십 일을 만나야 되는 고점에서 쉬던지 아니면 가격이 내려오든지 이런 영향이 있을 거다라는 개인적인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어. 이 코덱스 인버스 한번 보기로 하는데 자꾸 요즘에는 반영이 코덱스 인버스를 봐. 코덱스 인버스를 보고 코덱스 인버스 선물 백오십 도 아, 한번 보고 있고 코덱스, 코덱스 한번 볼게. 이게 그때도 아 올라올 자리가 있는데 이렇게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아직도 올라올 자리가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 왜냐하면은 너무 급락했거든, 인버스가, 차트가. 그러다 보면 코덱스도 한번 반등을 줘야지 돼. 어, 주구장창 내려가는 차트는 없거든. 하여 좀 시총 대형주들에 대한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코스피 국장에 대한 어느 지수적인 측면에서 가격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다고 뭐 인버스를 사라는 건 아니다. 음, 인버스 더 떨어질 파동을 내면서 더 내려갈 거야. 음. 한 나는 이 인버스가 한 이십육 년 가을 아니면은 여름까지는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 지수는 이번 연도 가을이나 여름까지는 간다 라고 보면 되는 거지. 정차 중이다. 인버스 선물은 너무 많이 급락을 했어. 이게 인버스 백오십. 그래서 이렇게 급락했던 하방으로 슈팅 나왔던 종목들은 상승하게 돼 있다. 그래서 얘도 올라올 폭이 이천오백 원, 어, 삼천 원까지 좀 있기 때문에 시총 상위주들이 좀 불안하지 않나. 음, 코스닥. 그래서 알테오젠이나 뭐 이런 시총 상위주들이 그렇게 올라왔던 거 아닐까, 내려, 내려서 찍었던 거 아닐까. 그 대신 반면에 이차전지는 많이 올려줬지. 근데 얘네들이 세력들이 이렇게 뭐 작은 돈으로 뭐 시총 뭐 천억대, 이천원, 이천억대를 <clears throat> 올리는 게 아니라 가지고 이 지수와 이 종목들의 관계들이 다 있거든. 지수를 코스피를 오천까지 육천까지 쭉쭉쭉 올리려면 실질적으로 다른 주식 안 올려도 돼. 그냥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올리면 된다. 그리고 코스닥도 쭉쭉쭉 올리려면 바이오 이차전지만 쭉쭉쭉 올리면은 충분히 올라간다. 그런 게 지수와 종목의 관계다. 음. 참고해 주길 바란다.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카카오, 네이버, 좀 페이 뭐 이런 거 궁금해하는 구독자가 좀 있어가지고, 나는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뭐 이렇게 매매를 하거나 투자를 하진 않지만, 일단 카카오뱅크, 페이, 카카오는, 네이버는 다 정배열을 만들었어. <clears throat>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봐봐, 지금 투자자 입장에서는 카카오페이, 카카오 들고 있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거 지금 수익이 났을까? 응? 그치? 삼성전자만도 못한 최고의 종목 삼성전자, 하이닉스, 최고의 종목 원전, 조선주, 이미 뭐 다 열 배를 가고 있고 열 배를 냈고, 카카오페이 언젠가는 시장의 중심이 되겠지. 근데 이런 종목들은 이게 첫 번째 정배열 종목에서 슈팅이 나오잖아. 지금 이게 뭐 운전 중이라서 그냥 얘기로만 하, 할게. 이십오 년 칠월 달에 첫 번째 정배열에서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은, 이때는 내가 밑에서 산 사람이라면 첫 번째 정배열 올리는 차트들은 팔아줘야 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매도야, 매도. 그럼 다시 이백사십 일에 다시 오게 돼. 그리고 또 역배열로 갈지 또 한 번 또 올라갈지 그건 나도 몰라. 그거는 상황을 봐야 돼, 모든 종목들이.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백사십 일에 붙었을 때 그냥 모아간다. 뭐 하나 하나 달달이 하나. 너무 많은 <clears throat> 비중을 실어 놓으면은 스트레스 받아. 왜 다른, 다른 종목들은 다 가는데 <clears throat> 카카오페이만 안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정배열은 만들었고 긍정적이다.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터진 정배열 기준봉이 세워졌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바로 갈지 내려갈지 그거는 몰라. 왜냐면 <clears throat> 카카오페이가 네이버랑 스테블코인 이슈를 붙였거든. 그래서 이런 거는 다 세력 관점이야, 세력 관점. 만약에 세력이 올리면서 막 뉴스를 낸다면 이런 종목들 쭉쭉쭉쭉쭉 날아가는 게 맞는 거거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슈를 내지 않으면 쭉쭉쭉쭉 날아갈 수가 없어. 다 개인의 물량들을 먹어줘야 되거든. 앞전 물량들을 다 가지고 와줘야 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보자. 월봉으로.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이 앞에 산들이 되게 많아. 앞에 이십 정차 중이니까 차트 한 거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 <clears throat> 이십일 년도 보면은 아, 이게 이십이 년에 상장했구나. 이십이 년 초에 상장했고 이십오 년도까지 쭉 내려왔어. 그러면은 개인들이 <clears throat> 카카오 어? 이름빨이 있는데 이런 거 안 샀겠어. 초보 개인들이. 아, 싸졌네. 음, 물타네. 자꾸 개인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싸지는 종목을 좋아해. 저렴해지는 종목. 반영이 계속 얘기하지. 주식은 올라가야 돼. 비싸져야지 돼. 지수보다 강해야 돼. 싸지면 안 돼. 주식은 싸지면 안 돼. 싸지는 주식은 똥주야, 똥주. 암만 이름이 좋아도 똥주야. 나에게 수익을 절대 내줄 수 없기 때문에. 자, 댓글 달아라. 수영장 다 왔다. 싸지는 주식은 잡주다. 암만 우량주고 이름 있는 주식이라도 가격이 내려가고 가격이 만 원, 팔천 원, 오천 원, 삼천 원 이렇게 가격이 내려가지. 가격이 내려가는 주식은 뭐라고? 잡주다. 나에게 수익을 내주지 않는 주식은 잡주야. 나에게 수익을 주는 주식은 최고의 종목 우량주다. 삼성전자도 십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까지 내려왔을 때 잡주였다. 잡주. 그런데 오만 원에서